아삭한 식감에 은은한 단맛까지 알타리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떡잎은 잘라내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물에 10분 담그어 깨끗이 씻어주고 잔뿌리와 흠집을 잘라주세요. 깨끗이 씻어주고 무청은 소금을 켜켜이 뿌려 절여줍니다. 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소금 1컵에 물 3컵 넣어 녹여서 1시간 절여주세요. 중간에 두세 번 뒤적여주세요. 깨끗한 물에 한두 번 헹구어 체에 받쳐 물 빼주세요. 배는 씨 빼고 잘라주고 홍시는 껍질을 까주세요. 양파, 새우젓 넣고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멸치액젓, 마늘 등 양념재료 섞어 30분 숙성 후 무 먼저 양념 입혀주고 쪽파랑 무청 넣어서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가을 무는 보약입니다. 꼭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